처음에 저희가 아이디어를 형상화할 때는 애들 공장 놀이처럼 했어요. 제 인근에 있는 문구점에 가서 잘 휘어지는 철사 있어요. 그거랑 찰흙으로 할까 하다가 찰흙은 안 되지 싶어서 클레이 아트로 해갖고 실제로 형상을 만들었고, 그다음에 마스크는 약국에 가서 여러 가지 종류의 마스크를 기존에 나와 있던 것들을 샀는데, 일단 부리형 마스크로 가능하겠다 싶어서 부리형 마스크들을 종류별로 좀 사봤어요. 그 중에 그걸 다 잘라보고 대보고 하던 중에 어린이 소형 부리형 마스크가 가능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기성품 중에 그거를 재단해서 대보고 또 안 되는 부분 또 양면 테이프로 좀 이렇게 해갖고 실제로 그걸 대보고 난 다음에, 처음에 뭐 프로토타입은 그건 아니니까요. 아이디어를 형상화한 다음에 인근에 제가 3D 프린터를 실제로 갖고 계신 그 모델링이 가능하신 분을 알고 있거든요. 학원을 운영하시는 분인데 감사하게도 제가 이제 비용을 얼마 드리고 이거를 조금 해주십사 하고 요청을 드렸는데 몇 번이고 계속 이거를 좀 해주시더라고요, 무료로. 그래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좀 드리는데, 아마 그분이 없었으면 이렇게 디벨롭을 하기가 좀 많이 힘들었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그런 과정을 거쳤고, 그 이후에 정부 지원을 받아서 본격적으로 시제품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.